와, 초콜릿이다! 어? 종이네? 종이접기 해야지. 안녕하세요, 종이접기 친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페레로로쉐로 이 드래곤을 한번 접어봤는데요. 이 드래곤 접을 때는 꼭 이 페레로로쉐가 필요해요. 이거를 찢어지지 않게 잘 펴서 종이를 만들어서 이렇게 접는 건데요. 이 스티커는 떼야 됩니다. 먼저 사각형으로 접어주시고요. 여기 페레로로쉐가 잘 찢어져가지고 붙여서 했습니다. 이렇게, 아우, 계속 찢어지네. 찢어졌죠. 이게 잘 찢어질 수 있으니까 찢어지더라도 끝까지 한번 해보시면 이게 티가 안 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저, 끝까지 접어보세요. 펼쳐주시고요. 반대쪽으로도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펼쳐주시고요. 반대쪽으로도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그리고요, 펼쳐주시고요. 뒤집어서 사각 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 똑바로 제대로 접으면 이게 또 티가 잘 안 나죠? 이게 찢어진 게. 그리고 학접기 기본형을 해줄 건데요. 학접기 기본형 했을 때 이 부분이 여기가 되고요. 또 이 부분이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이 부분이 여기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학접기 기본형을 해줍니다. 학접기 기본형 할 때는 이렇게 접다가 펴고 반대쪽으로도 접었다가 펴고, 그리고 위에를 양쪽 두 군데를 맞춰서 접고 동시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접으면요, 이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렇게 이렇게 접었던 편선 있죠. 이거를 가운데로 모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모아줍니다. 그러면요, 이렇게 학접기 기본형이 되죠. 뒤집어서 똑같이 해줍니다. 음.
그리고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저도 이거 찢어졌거든요. 다 접고 나서 찢어진 걸 알았어요. 이 부분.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이거 티가 많이 안 나잖아요. 그리고 위쪽 아래쪽을 이렇게 서로 덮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됐죠. 그럼 이제 기본 형태가 나온 거예요. 그 다음 올려주시고요. 이쪽 양쪽을 안쪽으로 접기를 해주세요. 안쪽으로 접기 할 때는 이거를 넘기고 이 적당량으로 이렇게 올려서 여기 옆, 옆선 있죠. 옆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만나도록 이렇게 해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좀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반, 이쪽도 똑같이 해주는데요. 이쪽은 살짝 낮춰서 해주세요. 꼬리가 될 부분이에요. 이렇게 살짝 낮춰서 됐죠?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여기 부분이 다리가 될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이거랑 끊어줘야 되잖아요? 하려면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으면 여기가 튀어나오죠? 이, 이 부분이 다리잖아요. 여기 머리 부분을 올려서 다리를 이렇게 뒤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요, 여기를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뾰족하게 해주시면요, 이렇게 다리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쭉 내려주세요. 그리고 펼치고 이렇게 다리 하나가 완성이 됐죠. 이쪽에. 이쪽도 똑같이 해주고 이쪽도 똑같이 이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나머지 세 군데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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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그다음 꼬리 부분도 해줍니다.
저도 많이 찢어져가지고 지금 천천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접고 여기를 또 접고 이쪽을 모아서 내려서 접고 똑같이 여기 양쪽이 이렇게 벌어져 있으니까 최대한 안 찢어지게 이렇게 해주시고 됐지요. 됐어요. 기본형이 됐는데요. 양쪽을 이렇게 살짝 튀어나오게 하고 꼬리도 살짝 올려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다리가 쬐까마죠? 좀 더 당기면은 이렇게 이렇게 다리가 생겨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머리 부분에 접을 건데요. 머리 부분 여기였죠? 위쪽을 안쪽으로 접기를 해주세요. 아까 전에 이거를 위로 안쪽으로 접기 했었죠? 이거는 밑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쬐까맣게 해줍니다. 좀 커도 돼요. 이 정도, 이 정도가 제일 낫죠. 이 정도 해주시고요. 이거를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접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 작네요. 좀 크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 이제 튀어나오죠? 이거를 다시 밖으로 던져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완성이 되는데요. 이렇게 뭐 이렇게 날개 부분을 쫙 펴주세요. 펴주시고 이 부분을 조금 내려주면요. 자, 오늘은 페레로로쉐로 이렇게 드래곤을 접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